잠깐만. 농사 땅을 구매했어야 됐나? 여보세요?
엔더거리
네.
여보세요?
그 농사 땅 구매했어야 됐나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 쓰실 수 있으세요.
아, 근데 땅 주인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서리가 가능한 거죠? 아닌가? 땅이 정해져 있나요?
본인 땅.
농사 땅이?
잠시만요.
기숙사 뒤에 있으세요.
네.
아, 그 통합이 아니고 기숙사.
네네네.
네네네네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땅 구매 안 해도 되면 사탕수수를 찾으면 심어놓고 가야겠다. 인챈트 하는 곳이 따로 있었나?
어
여보세요?
선생님들, 혹시 인챈트 하는 곳이 있었나요?
여보세요? 네.
따로?
아니요. 따로 만드셔야 됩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 철곡갱이로 흑요석을 캐면 나왔었나요? 다이아몬드죠?
흑요석은 다이아로만.
어 네.
그쵸? 네. 오케이. 잠깐만 물어봐야겠다.
어떤
님, 님들 죄송한데요.
네.
네.
이게 그 진짜 아예 최신 버전처럼 마이너스 막 사십까지 가서 다이아 캐는 버전이야? 아니면 십일에서 캐는 버전이에요?
십일에서 캐던 버전이에요.
마이너스 사십이 없어요.
아, 어쩐지. 얘 뭐라고요? 아, 없다고?
마이너스가 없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다행이다. 냉.
예.
네.
네.
짧은 시간 내에 가장 많은 도서관을 들어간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질문이요.
네.
제 앞에 이 아르테마, 아르테마인가요, 여기? 아르테마 여기 학교 내에 있는 연못 같은 곳에 사탕수수가 자라고 있는데 캐도 되나요?
안 돼요.
아니요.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안 됨?
아니요.
안 됩니다.
그럼 이
아.
없애버 없애버려야겠다.
동물들은 잡아도 돼요?
<laughs>
네.
동물들은 잡아도 되나요?
예 잡으세요.
네, 동물은 잡아도 돼요.
오케이. 근데 상점이 어딜까요?
상점 바로 옆에. 거기로 쭉 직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구매 어떻게 해?
별로 없.
이거, 이거 구매 어떻게 해요?
네.
네?
뭐라고요?
이거 구매 어떻게 해요?
구매 탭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구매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마우스 왼쪽에 있는 게 클릭인데 왼쪽 클릭을 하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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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몰랐거든요. 감사합니다.
어.
오케이.
이거 자막은 어떻게 켜요?
네.
<laughs>
자막 켜지 마세요.
자막이요?
키지, 쟤네 킨다는데요?
근데 켜도 의미가 없어요, 근데.
어. 맞아요.
자연
아니, 나 몇 번 기숙사인지를 모르겠는데?
자연 동굴이 없어요.
눈꽃님이 몇 번 기숙사냐고요?
네.
잠시만요.
눈꽃님 육 번 기숙사이네요.
아, 내가 육 번, 아, 왼쪽으로 돌아서
육 번, 육 번.
회의장 뒤에부터 시계 방향으로 일, 이, 삼, 사 돌아가요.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육 번이랑 가까운 상점이 있나요?
음.
어, 아니요. 오두막이랑 가까우실 거예요. 그 태, 마법 벽난로 있는 쪽이랑 가까우실 것 같은데.
와, 개똥 기숙사였네요? 망했다.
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네.
이거 왜 안 자랄까요?
어떤 게요?
사탕수수요.
좀 오래 걸려요.
어, 조금 기다리셔야 잘할 것 같은데.
어, 좀 오래 있다 온 것 같은데?
오.
한
혹시 어두웠던 거 아닐까요?
십오 분 정도 지났을 건데.
어.
이게 그 네.
어, 근데 눈꽃님 저 하나만 조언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교수님으로서? 그 이렇게 하시면은 에센스가 안 쌓여요.
아, 그냥 여기 결국 평지에 쌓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어, 잠깐 수정, 잠깐 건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셔야.
아, 이러면은 돼요?
네. 네네.
아, 오케이, 오케이.
Y가 같아야 돼요.
이 사탕수수 잘못 심었나요, 제가?
그리고 이게 밤에는 밤에는 식물이 잘 안 자라거든요.
그럼,
그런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아, 혹시 제가 사탕수수를 잘못 심었나요?
아니, 아니, 아니요.
어,
이거는 맞게 심었고, 근데 어, 사탕수수는 참고로 에센스 쌓이는 데는 영향을 안 주고요.
네.
씨앗만 쌓일 거고요.
여기 농사 땅들 써도 되죠?
얘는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쓸 수 있어요.
아, 그럼 일단은 여기만 쓸 수 있다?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어, 얘는 한번 보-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을게요.
음, 네. 그리고 버섯은 못 파나요?
버섯이요?
네. 나무 캐다 보니까 버섯, 버섯나무가 있던데?
버섯을 구하셨어요? 어, 버섯 한번 볼게요.
중간에 버섯이 나오더라고요.
상, 상점 한번 볼게요. 없으면은 만약에 없으면은 추가하든지 하겠습니다.
네, 그 나무를 캘 때 그 원목 있잖아요.
네. 네.
그 사이에 버섯나무가 있어서 캐다가 버섯 나오더라고요.
어, 뭐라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나무를 캐다 보면 그 원목 사이사이에 버섯 나무가 있어가지고, 응, 응, 그 기둥이 있어서, 음, 음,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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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습니다.
그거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냉, 그러면은 버섯 추가가 되는 건가요?
어, 다음 일 차에 넣던지 할게요. 지금 이번 일 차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모아주시면은.
네, 상관없습니다.
네.
네냉.
네.
잠깐만, 그럼 이거 씨 미리라도 심어야겠는데? 저거 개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지옥 가는 곳이 있나? 아니 근데 지옥 필요 없긴 한데 어차피 그 양동이 세 개로 포놈 되는구나. 그러면 거기 집에서 물로 할 수 있으니까 레벨업도 되고. 근데 지역 가도 되나? 여보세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지역 가도 되나요?
지옥 못 갑니다.
안 됩니다.
대신 지역 지형이 있습니다.
아, 여기 혹시 야생에 그 용암이 있긴 한가요?
네, 있습니다.
네, 있어요.
네. 아, 어딨냐. 선생님들,
어, 내가 봤을 때,
네.
퀘스트 깨는 거 마법 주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마법 제, 마법으로 주나요? 아니면 마법 제작대에서 사야 되나요?
마법 재료에 필요한 타입석을 드릴 거고요.
아, 그럼 마법 만드는 건 제작대로?
그러면은 마법 조합대는 그쵸. 사셔 사셔서 마법 조합을 직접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도
아쉽다.
자, 여기 있습니다.
아유.
어이구, 고맙습니다.
네.
이거 혹시 누구누구 왔는지는 말 안 해주나요?
어, 몇 번째까지는 말을 해드려요.
대충 왔다 갔어요. 뭐 어떻게. 예.
대충 <laughs> 왔다 갔다고요.
아, 잠시만요.
아, 그러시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귀환 중이라 이따 나갈게요. 오케이, 지금.
이거 종이를 양피지로 바꿔 오셔야 돼요.
아,
여기 조합대에서 한 개, 세 개 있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죠. 세 개인가?
물 양동이를 잘못 주신 것 같은데요.
어?
네, 에센스 양동이가.
비슷하게 생겨서 그만.
아, 네, 여기 있습니다. 모두 가져가시면 됩니다.
어, 숙련도 물약도 줘요?
네, 최초 한 번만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에반데? 이거 경험치병 같은 거 파는 데가 있나? 없으면 뭐야?
음, 네.
여보세요?
네.
혹시 이거 그냥 마크 레벨 올리는 그런 게 파나요? 경험치병?
경험치병은 따로 안 팔고요. 몬스터 잡으시면서 올리시면.
경험 네. 몬스터를 잡든 농사를 하든 뭐 하루에 뭘 굽든 뭐 그런 식으로 경험치를 쌓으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음 네.
여보세요? 그
네.
네.
수련생 보상받으러 지금 바로 가야 되나요, 혹시?
아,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오늘 안으로 오세요.
아, 그래도 되죠? 제가 용암을 찾고 싶어서요.
네네.
아, 예, 천천히 오십시오.
오늘 오늘 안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끝나기 전에 오세요. 네.
네. 잠깐만, 수련생 보상 뭐지? 여보세요?
네.
혹시 수련생 tier up 보상 비밀인가요?
네요.
갈 때까지?
어.
어 뭐 다른 사람한테 비밀이냐고요?
아니 아니요, 저한테 뭐 받는지?
받기 전까지 비밀이냐고요?
네.
네.
아씨, 인챈트 테이블 주는 거 아니야 이거? 곧 갈게요.
네.
네.
아씨, 이거 인챈트 테이블 주는 거면 개뻘짓 하고 있는 건데 진짜?
네.
어휴, 피곤하신가 봐요.
어.
<laughs> 아니, 바로 들어올 줄 몰랐나 봐요.
<laughs> 어이쿠. 어
<laughs> 누가
고된 직장인.
어어어 예.
어 이러고 하품을.
어.
네.
무슨 일이신가요?
아니, 그 Nether wart는 어디서 구해요?
지옥 지형 가시면 됩니다.
그 저희 맵 보면 헬이라고 쓰여 있는 곳 있죠? 헬.
아, 아, 그래서 지옥을 가면 안 된다 한 거구나.
거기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오케이.
농사도 가능하시고요.
네. 농사요?
네.
아, Nether wart 농사.
네더와트 농사요.
Nether wart 농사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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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옥에도 그 마법벽난로 타는 곳이 있는 거네요? 저 레이크 빼곤 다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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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근데 어디 어디 있다 했지? 뭐야 이거 왜 깨져 보여? 뭐야? 뭐야? 망했다. 선생님들,
네.
네.
교수님.
그 룰지가 갑자기 그 청크 깨지는 걸로 보여서 그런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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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전이 있다 했죠?
예.
저게 안 보이네요, 룰지. 룰지가 안 보여서.
아. 그 던전이요?
네.
던전은 그 이름이 아까 뭐였냐?
평, 평야? 뭐 어디 어디였죠?
서리칼 평원. 잠시만요.
네.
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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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
아
아, 그건 다 그건 중던전 이상 같은데요.
알려드릴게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고요한 평야, 황량한 사막, 생명을
네.
생명 네.
잃은 호수.
생명을 잃은 호수.
그 룰지 탭에 미- 그 룰지 올려놓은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또 귀찮잖아요. 아시잖아요.
예, 그러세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그 마지막 단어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예 예.
네. 그 오케이, 뭐 중던전 이상 하나 정보 감사합니다. 서리? 오케이.
네.
이제 잊을까요?
아니, 아니, 안 잊어도 됩니다.
아 예예예.
어차피 아이템에 보여서. 예.
아, 뭐야. 어차피 못 가는 거잖아요, 지금.
예.
예 그렇죠.
그럼 뭐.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잠깐만. 그러면 약탈칼 같은 것도 나중에 못 쓰겠네요?
나중에
지금도 못 쓰죠.
그쵸.
아니라 지금 못 쓰세요.
아, 그러네.
<laughs> 예.
수련생이시니까요.
그럼 약탈이 안 되는구나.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뭐야?
여보세요.
네.
네.
이게 그 벽난로 쓸 수 있는 포탈 있잖아요. 그 다른 필드에 있는? 예를 들어 헬 지역?
네네.
그 포탈을 지나가면 미니맵에 찍혀 있나요?
네.
포탈 안으로 들어가시면
포탈 안에 들어가셔야 돼요.
아, 안 그러면 지, 지나치면은 그게 안 보이는 거죠, 맵에?
미니맵에 등록이 돼요. 네.
와우, 알겠습니다. 이거 그 뭐 좀 티나게 생, 생겨 있나요? 뭐 어떤 식으로 생겨?
네. 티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딱 봐도 포탈처럼 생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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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든 게 포탈처럼 <laughs> 보여. 어떡해. 망한 것 같아. 못 찾겠어, 씨. 왜 이렇게 안 자라지?
네, 감사합니다.
선,
네.
네.
예, 예.
선생님들, 아, 삼식이 있구나.
네.
그, 그 청크 로딩이 안 되는지 진짜 너무 안 자라요, 동작물이.
아, 나가겠습니다.
어잉?
음?
다른 데는 다 잘하던데? 잠깐만요.
진짜 저 버그 걸린 거 마냥 안 잘라요.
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충격 먹었어요, 방금 집 왔다가.
어, 근데 이거 에센스 양동이 좀 퍼주시지 그러셨어요. 이거 너무 차 있지 않아요?
쓸, 쓸 데가 없어가지고.
아, 마법을 안 만드세요?
내구도 천사백짜리 천 뽑아가지고 딱히
어, 오케이.
이거 심으신 지 얼마나 됐는데 안 자라시는 거예요?
좀 됐을걸요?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가 보상 차원에서 좀 자라게 해놓- 해놓을게요.
그 다른 거 감자 안 자라는 건 상관이 없거든요, 사실?
아, 아, 빛이 없네요, 빛이.
그, 불을 좀 심으세요.
사탕수수도 그게 영향이 받나요?
네.
아휴,
아이고, 유감이라. 이렇게 또 배워가는 거죠. 여기는 뭐 마법학교니까요.
개빡치네 이거.
저희가 한번 조금 더 확인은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아,
화이팅!
아, 잠깐만. 그 뭐다냐, 선생님 와보슈.
예.
네?
그 아직 안 갔죠? 제 농사 땅에서 안 나갔죠?
예.
네, 네.
예.
그러면 이거를
네.
이거 막아도 이렇게 막아도 괜찮나요?
네.
네.
예, 근데 뭐 하시려고요? 이렇게 해서.
본인이 안 보이실 뿐이죠, 잘.
아, 뭐 그거는 여기다가 잠깐만.
네.
아씨, 아 뭐야,
음.
기다려봐. 이렇게 해도 잘할까요, 애들이? 다?
예. 그 정도면 빛이, 이
네.
보통은 이게 모서리 쪽에다가 횃불 박아 주시는 분들도 있고
정도면 잘할 것 같은데. 맞아요.
아, 이렇게
네 가운데다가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튀어나온 곳에다가 하는 게 제일
가운데 하나, 모서리 네 개 이렇게 하면 다 자라겠죠?
네.
예, 예.
이게 몇 천, 몇 칸 정도 되죠? 횃불이?
그건
저도 그건
그것까지는 잘 네.
모르겠는데
잘 그냥
<laughs>
대충 이 정도 밝아졌으면 되지 않았을까요?
음. 음.
그래, 뭐 이 정도면 잘하겠지.
그냥 어두운 곳 없이 구석구석 밝혀 주세요.
음.
뭐 이 정도도 어둡다고 하면 얘네 안 될 애들이야. 그냥 안 될 애들이지. 네, 알겠습니다.
그 미리 근데 주문 안 해도 좀 퍼 주세요, 이거. 에센스.
왜요?
아 아깝잖아요.
냅둬.
알 알겠어요.
아니 이거 왜 자꾸 흙이 사라지지? 우클릭하면? 아 뭐 에센스야 뭐. 양동이 아까워가지고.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네.
하, 진짜 햇빛 때문이었어. 아침에만 자란다길래 햇빛 상관없는 줄 알았네. 삼천오백 원? 아, 삼천오백 원 정도는 뭐. 어? 조졌다. 여보세요?
네.
선생님들 그 제가
예.
네.
그런 것 같아. 예.
예.
보셨죠?
뭔가 잘못 두고 오신 것 같은데.
네.
예예예.
예.
이게 왜 부속성이 됐나요?
예?
부속성에
그 부속성 자리에
부속성
두셨나 그걸?
끌어 놓으셨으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쪽에
왜요? 뭐 방법이 없나요?
음.
그
어 네.
<laughs>
어.
그 본인이 잘못 두신 거
음.
왜요?
아니에요?
어, 어떡하죠?
어.
아 참 이거를
저희한테 또
<laughs>
어떻게 해야 할지. 허허.
이거
어. 한 한 번만?
아, 한 번만 어떻게 될까요? 이게 왜 부속성이 채팅창 보고 내가 잘못 봤나 싶었거든요, 지금.
<laughs>
아 아 이게 처 처음에서 모를 수 있으니까 이번 이번 예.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이번만
오케이,
예,
한 번만 예.
오케이.
예, 이거 리, 리셋 좀 이거 <laughs> 제가
네.
어 학 학생 잘못도 너그럽게 또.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생각지도 못한 <laughs>
네.
그럴 수
뭐 머쓱하네요, 이게.
<laughs> 예예예예.
예.
아니 저희도 채팅 올라온 거 보고 '어 이게 뭐지?'
아, 감사. 예, 왜 주속성이 아니라 이게 부속성이.
<laughs>
예.
재화 재화 어떤 얼마 드셨죠? 그 어둠
열여섯 개요. 아 뭐야.
아니에요.
여덟 여덟
여덟 개랑 삼천오백 원?
음.
아 그러면 드릴게요.
음.
어.
어.
어, 지금 보조 속성 다시 없애드렸어요.
어, 감사합니다. 오, 조질 뻔.
이거랑 삼천오백 원 맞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네.
네.
번째 기회는 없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아, 열여섯 개 드는구나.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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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갑분싸 될 뻔했네? <laughs> 아니, 이게 뭐람. 이게 도서관에서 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도서관
예.
안녕하세요.
업그레이드가 오만 원이죠?
도서관 업그레이드요?
도서 도서관이요?
도서관은 아니구나. 저희 기숙사
기숙사 업그레이드.
기숙 기숙사 네네네.
업그레이드.
오만 원이요.
이거 직접 가서 이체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잠시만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마법 발사 그 보조석 타입석 하나도 없는데 마법 하나도 없으면 그 사람 인생 망한 건가요? 제작 올 때까지?
어. 뭐 저희가 예전에 드린 선택 상자를 다 쓰셨다면은 굉장히 유감인 거죠?
아, 아 수표 오만 원.
다른 분에게 이제 구걸을 해보셔야 하죠.
그 엉엉 울면서 구걸하셔야죠.
어, 이거 수표 오만 원 골드?
골 골드로 주셔야 돼요.
아니, 그
금화, 금화.
금화, 금화.
아, 그만, 그만, 그만.
금화요, 금화.
쉽지 않네요. <laughs>
하하하하하.
<laughs>
여기 있습니다.
하하하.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받아가셔야죠.
네?
이거 쓰실 때 왼 왼손에 횃불 들고 하시면 물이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거 유의하면서 써 주세요.
어, 이거 두 개나 줘요?
네, 두 개입니다.
어, 이거 와가지고 한번 자세하게 사용법 보여주실 분?
어 제가 한번 봐 드릴
무서운데?
그
봐 드릴게요.
네, 또 실수하면은 또 귀찮아지잖아요, 서로.
땅 중심에 하면 돼요.
아 네.
잠시만요. 집이 멀어가지고.
먼저 가 있을게요.
네. 아, 하이. 어디로 갈까요? 어, 어떻게 써야 될까요?
어 이 열고 싶은 땅에 가셔서 이 가운데 흙블럭 있거든요. 네, 여기다 우클릭하면은 이제 짠.
여기다가 우클릭? 아, 이렇게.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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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자 더 생겼겠지? 상자 내가 만들어야 되나? 여보세요?
네.
네.
그 기숙사 업그레이드 하면 상자 더 만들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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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단계면 총 몇 개까지 돼요?
일 단계가
월, 원래 하나 있으니까 이제 아홉 개 더 만들 수 있네요?
열 개까지 됩니다.
다섯 개를 더 만들 수 있는 거죠. 원래 다섯 개까지였고.
영 단계에서는 상자 다섯 개까지 설치 가능하시고 일 단계에서는 열 개까지 늘어나요.
아, 그래요? 나 개뻘짓 했구나, 여태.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설치하 하다 보면은 제한이 걸려요.
네.
그 전까지는 계속 설치하셔도 돼요.
아, 나 괜히 아꼈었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요? 어, 괜히 아꼈었네, 진짜. 오늘 뭐 대전 일 등 하면 뭐 상품이 있나? 뭐 이 대전?
여보세요.
네.
네.
여보세요.
모의대전 일 등 하면 뭐 상품 있나요? 순위권에 들면?
상품은 아니고 뭐 다음 일차에 좀 소소한 어
음 베네핏?
혜택.
그런 게 이 네 있을 겁니다.
아.
운명을 뒤바꿀 수도 있을 만한.
아, 운명을 뒤바꿀 수 있을 만.
그래도
그건 소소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뭐 소소하고 뭐.
어 예.
그럴 수도 있고.
몇, 몇 등까지 줘요? 그걸? 혜택을?
어. 일단 열심히 해 보세요.
음. 네 알려드리기가 좀 애매해서 그
<laughs>
아,
음.
네.
아, 몇 등까지도 애매하다.
그렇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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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그럼 마법 화살 이거 대전 때 쓸 수 있나요?
네.
무속성?
쓸 수 있습니다.
네. 쓰세요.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넹. 아, 그리고 인챈트 할 때 마법으로 보호라는 게 있나요? 그럼? 방어구?
마법 보호라는 게 있어요.
마법 보호가 있어요. 네.
아, 사 레벨까지? 아니면 오 레벨까지?
사 레벨 까 어.
사 레벨까지? 오케이, 감사합니다.
사 레벨 맞아요.
사 레벨 예예.
네.
네. 아, 고민되네. 진짜 일 등을 노리려면 루테처럼 숙련도 빨고 물약 도핑을 겁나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지역에 발광석 없지 않았나?
만 그렇게 굳이 얘기할 이유가 있어?
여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 싸우고 계신가요?
네.
구경해도 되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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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예예예.
발광석은 어디서 구해요?
지옥에 있어요.
어? 나 왜 못 본 거 같지?
헬 헬 거기로 가세요.
알겠습니다.
예예.
감사합니다. 어,
네.
네.
있었나? 나 왜 못 봤지? 이게 내구성만 떠있고 마법으로부터 보호가 없어서. 보호랑 마법으로 보호랑 다르겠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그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호가 원래 다 보호잖아요. 마법으로부터 보호는 안 되죠?
네?
그냥 보호에도 그 마법 보호가 붙나요? 데미지 감소가?
아 예. 이 어느 정도는 보호가 되는 거고 마법 보호는 마법이 좀 더 보호가 된다. 약간 그런
아, 그러면은 마법 데미지는 그냥 역시 마법으로부터 보호가 더 높은 건 맞죠?
네, 보호보다 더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보호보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마법 보호를 붙이긴 해야 되네, 결국에. 음.